안녕하십니까. Advance Steel 유상입니다. 저번 시간까지 우리가 모델을 통해서 많은 문서 작업들을 완료했어요. 그 문서들을 우리가 제출하게 되는데 그 문서 중에 도면을 어떻게 제출할 것인가의 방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는 Advance를 갖고 있는 고객사에 대해서는 모델하고 도면의 모든 폴더를 그냥 드리면 되겠죠. 그러면 모델도 확인할 수가 있고 그 자체 내에서 도면도 열어볼 수가 있죠. 두 번째 경우는 Advance가 없어요. 그러나 대부분 회사들이 캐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캐드 사용자라면 Advance를 그냥 드려도 상관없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오토캐드를 먼저 실행해 주세요. 오토캐드가 실행되면 자, 오토캐드에서 오픈, 그리고 파일을 여세요. 자, 오토캐드에서 파일을 여시면 우리 모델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 챕터는 도면이기 때문에 도면을 보겠습니다. 자, 모델과 동일한 이름의 폴더가 생기고 그 폴더 안에 모델과 동일한 폴더가 있죠. 폴더 안에 Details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Details. Details 폴더에 가면 우리가 생성한 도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폴더를 모델과 같이 꼭 제출해야 되는 거죠. 그럼 캐드 사용자라면 자, 도면도 마찬가지로 직접 오픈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Advance가 없는 사용자인데 그럼 Advance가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Delete, 수정, 여기 보면 Eraser, 사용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는 오토캐드 자체가 Advance Steel의 모든 모델과 도면의 viewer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면을 바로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방법은 오토캐드가 있어요. 근데 오토캐드가 있지만 버전이 낮은 오토캐드가 있으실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상대로 그런 고객을 위해서 Advance의 또 다른 기능입니다. 자, 또 동일한 걸 한번 해볼게요. 바로 Explode 기능이에요. 네. 이렇게 선택하면 전체 도면이 선택이 되겠죠. 하나만 샘플을 해보겠습니다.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해도 Add to Explode, 오른쪽으로 쭉 가면 Add to Explode 같은 버튼입니다. 누르고 그러면 요 밑에 Batch Explode라고 이렇게 추가가 돼요. 카테고리가. 그럼 카테고리에 Property를 눌러보면 여기 체크박스가 있죠. 이 체크를 눌러보면 내가 오토캐드의 버전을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아주 낮은 버전을 갖고 있다면 거기에 맞춰서 캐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Current 하면은 좀 버전이 높겠죠. 만약에 2013 정도면 웬만하면 다 갖고 있다 그러면 2013 기준으로 OK 하고 OK, 정말 explode 할 거냐 OK 버튼 누르세요. 그러면 얘는 순수한 캐드 파일로 전환이 돼요. 이번에는 또 낮은 버전의 오토캐드를 또 실행해 보세요. 낮은 버전의 캐드가 이제 실행이 됐어요. 자, 파일 열기. 자, 기존의 그 폴더에 또 동일하게 들어가시면 이제는 Details 이외에 Detail Explode라는 폴더가 또 새로 생겼어요. Details 폴더에는 버전이 높겠죠. 2021 버전이었죠. Details Explode는 아까 오토캐드 2013 버전이었어요. 그러면 두 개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눌러보십시다. 열기. 열으니 아무것도 없죠. 네, 버전이 낮아요. 그러면 요번에는 Details Explode라는 버전 들어 선택해서 열기, 이제 나타나죠. 그래서 버전을 우리가 조절을 해야만 된다. 고객사의 오토캐드 버전을 참고해서 보내야 된다. 그러면 Document Manager Add to Explode 이 기능을 쓰시면 돼요. 자, 세 번째는 아무것도 없어요. Advance도 없고 오토캐드도 없고 단지 프린터만 있을 뿐이죠. 예. 그런 분들을 상대로는 결국은 프린트한 파일로 책자로 제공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럴 경우는 자, 여기 Document Manager 들어왔으니까 자, 프린트하는 기능이에요. Add to Batch Plot이에요. 도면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Add to Batch Plot입니다. Add to Batch Plot 여기를 버튼 누르면 이번에도 이렇게 batch plot 해가지고 프린트한다 하고 아이콘 비슷하게 나왔죠. 그럼 얘를 선택하면 우리가 바로 프린터를 선택해서 프린트 하실 수가 있고요. 하나는 Choose Plotter를 선택하면 내가 프린트하는 방식을 이제 여기서 하실 수가 있죠. 가장 좋은 건 뭐 PDF로 하실 수가 있고요. PDF를 한번 내보낼게요. PDF를 해서 뭐 A3로 하든 A4로 하든 그건 A1으로 하든 상관없겠죠. 이렇게 해놓고 OK, OK 실지 한번 해볼게요. OK, 정말 프린트 할 거냐? OK. 그러면 이렇게 PDF 파일 방식으로 이 도면을 내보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 PDF를 모아서 드리면 되겠죠. 네. 그래서 프린트를 Advance가 없고 캐드도 없고 프린트문만 있다. 그러면 이렇게 어떤 걸요? Document Manager에서 Add to Batch Plot 해서 이렇게 프린트해서 드리는 방법이 있어요.